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강아지를 구해줘 게임을 반반의 유치원 친구들로 구해줄게요.
반반의 유치원에는 귀여운 여섯 친구가 살아요. 초록괴물 점보 조시, 귀여운 반발리나, 주인공 반반, 무서운 오필라세, 우가부가 캡틴 피들, 손이 많은 스팅어 플린.
과연 어떤 친구가 강아지를 제일 잘 구해줄 수 있을지 보시기 전에 구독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 저희 이 게임 많이 해봤지만 강아지는 처음이죠.
그쵸.
하지만 강아지가 원래 원조라는 거 강아지 모양으로 일단 지켜주고. 어,
좋아요. 십 초 동안. 오, 뭐야, 뭐 움직인다.
어, 어, 약간 위험해 보이는데?
오! 아니, 막 미네, 애들이.
그러네. 아니, 벌들이 힘이 엄청 세네.
아. 그죠? 오, 이렇게.
어, 구했어요.
좋아요. 어?
와, 벌써부터 이렇게 어려워도 돼요? 레벨 이인데?
그죠? 바로 용암 나오죠? 그럼 저희 이제 반반 친구로 지켜야 되잖아요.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좋아요.
뭐부터 할까요?
어, 일단 저기 매달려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점보 조시로 한번 해볼까요?
어, 점보조씨 좋아요. 그러면 일단 팔을 이렇게 길게 그려주고.
좋아요. 아, 이게 그리는 게 에너지가 제한이 있나 봐요.
그러네.
그죠?
다리는 좀 이렇게 홀쭉하죠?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어? 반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별로 없어.
눈이랑 이빨 그려야 되는데.
어, 잠깐만. 얼굴 너무 크게 그린 것 같은데?
어, 일단 마무리.
이빨, 이빨, 이빨 그리고 눈, 눈.
눈, 눈.
됐다.
점보 조시.
오케이.
오! <laughs> 오, 든든하죠?
<laughs> 좀 비슷한가요? 잠깐만. 오, 오, 오. 좋아, 좋아. 역시 점보조시.
아, 다리가 너무 얇아요.
<laughs> 원래 그래요.
어, 이번에 두 마리.
벌써 두 마리야? <laughs> 이번에는 널쩍하게 그려야 되니까 스팅어 플린으로 해볼게요.
이건 뭘까 좋을까요? 어, 좋아요.
또 밑에 물이 있어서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죠? 일단은 팔이 많죠, 스팅어 플린은.
일단은 그죠? 요거 다리입니다.
어, 다리.
<laughs>
어, 다리 하나.
이렇게 널쩍하게.
오.
이, 이것도 다리예요?
근데 스팅어 플린은 눈이 하나거든요.
<laughs> 맞아요. 눈.
오, 스팅어 플린 같아요.
어, 진짜요?
네.
눈 그려주고 아니, 마무리해야 되는데?
이제 어떡하죠? 이제 어떡하죠?
이렇게?
스팅어 플린?
<laughs> 스팅어 플린입니다.
어, 네. 눈이 있어요.
바다에 살아요.
어, 그죠? 지금 강아지들 안전하죠?
<laughs> 제 강아지 아무것도 모르는 표정이네.
그죠?
아, 이번엔 낭떠러지에 서 있는데?
어, 막아줘야 돼요.
<laughs> 아니, 위험한 곳을 좋아하네, 이 친구.
어, 그러면 이번에는 반반으로 한번 구해줘봐요.
어, 반반! 그럼 제가 반반을 한번 그려볼게요.
좋아요. 반반은 약간 저 꽃갈목 모자? 그게 포인트죠.
포인트, 저 얼굴만 한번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좋아요.
요렇게 널쩍하게. 이렇게 토끼같이 생겼죠?
오, 그죠?
어, 이거 막아질까?
오, 에너지 다 썼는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또, 토끼 얼굴 그리니까 끝났어.
일단, 아, 지금 반반인지 반발리난지 알 수가 없죠.
<laughs> 맞아요. 여러분 얼굴이 있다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어, 이따가 한번 또 해봐요.
에너지가 부족하네.
아, 잘 그려야 돼요. 어, 이번에는 양쪽이에요. 그림 그리기가 좋게 생겼는데요?
어떻게 그릴까요, 이번엔? 빠상님이 한번 그려보실래요?
그럼 제가 무시무시한 오필라세를 한번 그려볼게요.
오필라세!
일단은 옆에 부리를 그려주고요.
잉크를 잘 아껴야 돼요.
어, 맞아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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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어, 눈, 눈.
이렇게 머리카락
어, 뭐, 머리카락이 있어서요?
있었습니다.
<laughs> 오,
벌써 무섭지 않나요?
엄청 무섭게 생겼어요.
그죠?
<laughs> 오필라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무서워요.
오필라세 다리.
<laughs> 아, 이거 새 아니었냐고요? 다리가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우와!
짠! 어때요?
<laughs> 진짜 무섭긴 무서워요.
잘 버티죠?
어머야, 떨어졌어!
어? 아! 이게 같이 밑에 돼야 되네.
그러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다리가 엄청 긴 오필라세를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다리를 엄청 길게 해가지고,
어, 다리를 쭉 뻗고 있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쭉 뻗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몸통을 부립니다.
어, 세 다리가 있고요. 어, 이쪽 보고 있구나. 눈, 눈, 눈.
눈, 눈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몸을.
네. 다리가, 다리가 찢어졌어요.
<laughs> 맞아요. 날개를 그려줘야 새 같은데? 날개! 짠!
오, 오, 안정적이야.
됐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오, 걸쳤어, 걸쳤어, 걸쳤어.
오, 오, 뭐야. 오, 대박.
아싸!
아, 이거네. 오필라세네. 정품이네.
<laughs> 다리가 길어야 돼요.
어, 그죠? 어, 뭐야?
아, 세 마리나 되네?
저기 걸쳐서 매달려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맞네.
왠지 캡틴 피들이 딱이 아닌가.
아, 캡틴 피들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다.
좋아요.
일단 포인트인 얼굴부터 먼저 그려줄게요.
좋아요. 일단 눈만 있으면.
눈 이렇게 그려주고, 입도 이렇게 뾰족뾰족 미소가 있죠?
그죠? 어, 좋아요. 일단 됐죠? 캡틴 피들이죠.
됐죠? 그죠, 그죠? 자, 이제 자, 이게 손이고요.
걸쳐야 돼요. 손,
이게 다리고요.
다리.
자, 손 하나 더 하고 짠!
이게 뭐예요? 이거 스팅어 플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캡틴 피들이에요.
아, 잠깐. 아, 살이 너무 쪘네.
<laughs> 아, 세 마리 다 안전하죠?
어, 좋아요.
<laughs> 어, 이번에는 세 마리가 세로로 쌓여 있어요.
어쨌든 지켰죠? 어? 지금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반발리나 한번 그려야 되지 않나.
어, 반발리나 리본이 예쁘죠?
그죠? 근데 이게 잉크가 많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오, 벌써 똑같아.
똑같아요?
<laughs> 어, 리본, 리본, 리본.
리본, 리본, 리본.
오, 리본 그려주고.
그죠? 일단
<laughs> 길쭉해요.
맞아요. 눈만 그릴 겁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눈이 왜 이래?
이번에도 선글라스 써줘.
눈이 왜 이래?
<laughs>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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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때요? 이거 반발리나 맞아요?
<laughs> 어, 리본 있으면 반발리나죠.
어, 리본이, 리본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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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찔렸어.
어, 안 돼! 아! 아니, 두 명 남았으면 괜찮잖아.
<laughs> 이번에는 벌집 두 개에 가시가 엄청 많이 있거든요. 이럴 때는 거대한 점보조씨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까보다 조금 더 잘 그려볼게요. 팔을 그려주고, 이렇게 손가락도 요렇게 그려주고, 다리는 안 그릴게요.
음. 네. 몸만.
어, 그 다음에 얼굴.
에너지가 별로 없어요.
안 돼, 안 돼. 잘 그리고 싶은데?
에너지가 한 칸 남았어요. 식빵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어, 눈 만들어주세요.
아니에요. 눈, 눈이라도 그리자.
눈, 눈.
눈.
어, 눈이 되게 멀리 있죠?
아, 이거 손을 떼면 안 되니까 안경 썼다고 칩시다.
좋아요.
눈. 아, 이게 뭐야?
저 이거 점보조시! 점보조시래요.
<laughs> 아니에요. 이거 전부주시 아니에요.
착한 사람 눈 한번 보여요.
<laughs> 아니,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됐어요.
어, 일단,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진짜 잘 그리고 싶은데 잉크 너무 모자라.
맞아요. 이번엔 벌이 못 오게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누구로 막을까요?
맞아요. 이번에야말로 스팅어 플린을 할 때가 왔어요.
오, 보여주세요.
여기다가 조그맣게 이렇게 그리고 눈 그리고 똑같죠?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다리, 다리가 이렇게 있는 거죠. 어? 한번 해볼까요?
어, 괜찮네?
어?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오! 이게 스팅어 플린이네. 아까보다 낫네.
<laughs> 다리 하나 있는 스팅어 플린.
그죠? 와, 벌들 무서워요.
아싸!
잘 막았고요. 아, 그럼 이번에는 강아지 두 마리를 지켜야 되는데 한번 드론을 만들어 볼까요?
<laughs> 드론이야. 반반의 유치원에 드론이 나오니까 저희의 친구죠.
그죠? 일단
오, 일단 한번 감싸주고.
그죠? 살아야 되니까 숑.
오, 안경 아니에요, 안경?
안경! 안경 아니에요.
드론 맞아요?
네, 여기 뭔가 별 모양 만들어주고요.
오.
쓸데없이.
<laughs> 아, 장식까지. 어, 여러분 드론입니다, 드론.
어때요? 드론. 아, 드론이 날개가 내 방향에 있더라고요.
아, 좋다.
그죠? 이런 식으로.
오, 성공적인데?
아, 그럼요, 그럼요.
와, 드론은 생각도 못했다.
아. 어, 이번에는 좀 뭔가 쉬워 보이거든요?
어, 왠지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타이밍.
그죠? 열심히 그려주세요.
좋아요. 제가 그리는 거 뭔지 맞춰보세요.
네.
또 캐릭터거든요.
과연, 일단 선이 있습니다.
그쵸, 그쵸?
어?
저 이번에 진짜 잘 그릴 거예요.
과연, 일단 눈,
미소 그려주고.
미소, 어?
자,
귀. 아, 이 친구는?
알 것 같으신가요?
알 것 같죠? 친절한 그 친구?
짠!
어?
됐다! 와, 이번에 진짜 잘 그린 것 같아.
잘 그렸어요. 오, 내려간다! 오!
하지마, 하지마! 오, 오, 오!
오! 오, 저 밑에! 왼쪽 아래쯤!
막아줘, 막아줘! 너무 작, 너무 작아! 오!
오! 아, 오!
오케이! 와, 반발리나로 찍혔어요.
좋아요.
아, 이번에는 낭떠러지 용암까지 있거든요.
그죠?
아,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걸쳐서 있는 거야?
밀리면 떨어져요.
이번에는 그럼 제가 오필라세를, 오필라세를 그냥 안 그리고, 자, 요렇게 일단 얼굴을 그린 다음에
오, 과연? 음, 오필라세 얼굴. 이건 뭐죠?
부리를 위에 그려서 입을 이렇게 누워있는 거죠, 지금 오필라세가.
아, 입, 입. 어, 누워있어요, 지금.
그죠? 그리고 새 몸통 그려주고, 아, 어, 얼마 없어. 날개 그린 다음에 다리까지 딱 그려서 이제 누워있는 거죠.
날개. 아, 지금.
지금 자는 중입니다.
아, 누워서.
어, 과연? 벌을 먹겠죠? 오!
오, 염염.
오, 염염 벌 먹는다, 염염. 어, 너무 튼튼한데?
오, 안정적이에요. 어, 이렇게?
어, 지금, 어, 아싸!
오.
<laughs>
그럼 이번에는 뭔가 가시가 옆에 있죠?
어, 가시 잘 피해줘야겠죠?
저 일단 강아지를 지켜줘요.
어, 일단 한번 감쌌거든요, 네모나게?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뭘까요? 이게 뭐지?
이게 뭐죠?
<laughs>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하죠?
이거 뭐예요?
<laughs> 네, 빠상님이 그리는 중입니다.
아, 이거 정답은 그네거든요. 그네.
그네요? 그네? <laughs> 아, 유치원에 그네가 있으니까.
왜냐면 유치원에 그네 있잖아요.
<laughs> 아, 이제 소품까지 이용해서 강아지를 지키기.
이거, 이거 옷걸이 아니에요. 그네예요, 그네.
<laughs> 옷걸이 같은데? 어, 일단 지켰어요.
어, 좋아요.
아, 그네도 그린다면 전 이거를 그려야겠어요.
뭐죠? 유치원에 나오는 건가요?
<laughs> 네, 나와요. <laughs> 자, 일단 저도 네모를 그릴게요.
아, 이러면은 안 죽지.
네모를 그리고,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동그라미.
네모네요, 일단. 어?
<laughs> 뭔지 아시겠나요?
버튼, 버튼.
버튼은 이 강아지입니다. 동그라미. 짠! 됐어요! 바로 드론 리모컨!
드론 리모컨.
<laughs> 오, 잘 지키는데?
오, 튼튼해, 튼튼해.
<laughs> 아싸!
엄청 크죠? 이거지.
꾹 눌러줬어요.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 그림이 제일 좋으셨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